안녕하세요. 강아지너무좋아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꼭 누르세요. 오늘은요, 이 폴더폰을 한번 공개해 볼 건데요. 열면 이렇게 생겼고요. 이 KT 로고가 있고, 여기는 이거는 제 동생이 했어요. 낙서는 우리 동생이 했어요.
나 안 했어.
이렇게 했고, 여기 닫으면 여기 이게 원래 여기는 여기 5핀짜리랑 여기 마이크랑 카메라가 여기 있네요. 또 여기 해볼게요.
따뜻 처먹게.
자, 이거 착탈식 배터리 분해하고 올게요.
그럼 문 닫고 찍다가.
이게 착탈식이야? 이거 착탈식이라고 이렇게 여는 거다. 착탈식이라서. 자,
유진아.
잠시 촬영을 중지할게요. 아, 됐습니다. 배터리는 다 뺐습니다. 이게 지금 배터리가 여기 있고, 이렇게 해서 여기 애완동물한테 여기 먹기 금지, 여기 화재는 여기 불을 여기 태우지 말기, 여기는 가열하지 말기, 여기 뭐 분해하지 않기, 여기 버리지 않기, 이렇게 해서 여기 이렇게 있고 이렇게 다 이렇게 써 있어요. 원래 이걸 켜려고 했었어요. 원래는. 이렇게 하면 여기는 유심칩이 있어요. 여긴 유심칩이고 여기는 모델명, 제조연대, LG전자 중국 AS, 그 다음에 여기 AS는 15447777, 15887777 이렇게 있습니다. 근데 여기 주의사항이 있네요. 이동 중에 이렇게 여러분은 이거 하면 안 됩니다. 여기 유심칩이랑 이제 다시 배터리를 여기 주의보면 이렇게 있어요. 다시 배터리를 다시 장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와인스러운 폰이에요, 이게. 다 됐습니다. 이렇게 해서 원래 핸드폰에 킬러가 있었는데 뭐지? 나중에 한번 켜볼게요. 나중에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여기 배터리가 없어서 지금 일부러 안 켜는 거 아니고 배터리가 진짜 없습니다. 다음에 충전하고 켜겠습니다. 여기는 오핀 센터하고 마이크가 있어요. 이제 여러분도 안녕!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누르세요. 핸드폰도 인상해.
아래는 누가
안녕.